어, 저 이거 템 만들었거든요?
네.
제가 이거 도- 드릴게요. 검안불 이거는 세 개씩 돌릴 수 있거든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additional도 제가 좀만 돌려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additional 기대값이, 아, 이게 잘한 건 아니고, 이게 모르시니까 알려드리자면 이게 additional 기대값이 한 몇천억 매소해요.
네.
이게 엄청 좋은 게 떴어요. 노리진 않았는데.
네.
아, 조졌네. 이미지가 물소원이고 찍혀버렸네. 아니, 이렇게 물소로 찍어버리면 이제 다른 분들이 못 찾아올 거 아니에요. 물소 찾아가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싶어서 이제 못 찾아올 거 아니야. 어떡할 거예요? 아, 뭘 또 누가 다 방문해. 안 돼요. 나 오늘 보스 가야 돼. 아, 미, 어떤 미친놈들이 또 막 빨리 나로우는 가라. 그 새끼 다 퍼준다. 그래서 이거 보여? 팔억 남은 거? 어제 나 다 쏟았어. <laughs> 어제, 어제, 어제 다 썼어, 돈. 아, M작으로 풀가를 대량 팔고 계신다고? 아, M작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한테 매포 보내고 그냥 나한테 그냥, 그냥 싹 하면 끝나는 건데 그거 좀 힘들게 하시네. 그래서 그분 직업이 뭔데? 신궁? 아, 씨발. 신궁아, 미안해. 미안. <laughs> 아이, 장난이고. 아, 더럽다는 뭔데? 내가 줬어? 아니, 근데 잠시만 생각해보니까 나 그분 쇼츠에서 본 거 같은데? 그분, 그분 포탈 타는 분 모르는 분 아니야? 일단 보스하고 할 건 하고 이제 뭐 도와드리던가 하고. 근데 아니, 근데 뭐 도와드릴 것도 없을 것 같은데.
후닝.
기다려봐, 기다려봐. 보스하고 있잖아.
그래, 얘들아, 진짜 왜 그래?
와, 씨, 이게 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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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씨발. 됐다. 아! 영점일! 잡은 줄 알았네. 아, 강탈 뜬 건 봤는데. 아, 내 판단 잘못했다. 판단을 잘못했어.
선생님, 그거 깨고 편하신 시간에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내일 깨도 되긴 하는데, 아, 잠시만요. 아, 지... <laughs> 아, 장난이고. 내일 깨도 된다는 게 인기도 때문에. <laughs> 아니, 아니, 인기도 때문에. 아, 기다리고 계셔? 아, 그렇다면 또 내가 뭐 기다리고 계시면 어쩔 수 없지. 일단은 제가 다른 신사분한테 잠깐 외서 좀. 아니, 원래 메이플은 님들 큐브하는 재미인데 큐브를 안 하시고 접으면 진짜 나중에 큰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어. 금방 갈게요. 어? 아, 이런 귀한 걸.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메이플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된 거죠?
저 이제 진짜 시간으로 치면 한 사 일?
사 일.
네.
아, 처음 시작한 거네 거의. 지금 보스는 가본 게 있어요?
저 수까지.
수? 아, 수를 잡았어요?
네.
어?
저 이틀, 이틀 만에 깼어요.
어, 아, 잠시만. 템을 다 맞추시고 한 건가? 지금 어디 계세요? 몇 채세요?
오채요. 오채 헤네시스 시장.
오채 헤네시스.
의류수거함 옆에 있어요.
의료수거함. 아, 다눌희?
네.
어, 코디가, 어, 알티 거구나.
귀엽죠?
오케이, 오케이. 아예 도전자 셋만 입고 있구나. 템 맞춘 게, 음, 진짜 딱 마이링 하나에 <laughs> 삼석펫.
없어요.
오, 삼석펫 마- 빼고는 그럼 하나도 안 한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우선은 천억 갖고 왔는데 이걸로 전투력 일억 만들 수 있어요?
네. 지금 내실이 아예 안 돼 있어서 이게 내실, 내실이 엄청 잘 돼 있고 해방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어제 거의 한 전투력 사천만을 올려드리긴 했어요.
그러면 한
또 칠백, 칠백억으로 제가 또 템 엄청 잘 맞춰주거든요.
진짜요? 어, 좋아요. 지금 제가 사백칠십만.
어. 음, 사백칠십만.
잘 맞춰주는 거.
일단은 싹 다 맞춰야 되는데, 어, 이거 제가 이름을 하나하나 말해봤자 이게 외우시기 힘들 텐데 제가 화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제가 검색하는 거를 메모장에 받아 적으실래요?
오빠가 싹 다 맞춰줄게.
그래, 이게 처음에 메이플 오면 템 이름 기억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맞아, 저 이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음. 투알마 이십이 성 윗잠 이십칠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잠시만 저도 방송화면 켜놓고 잘 적고 계신지 한 번만 볼게요.
네. 네.
혹시나 잘못 적으실 수도 있으니까. 오, 잘 적으셨네요. 그라-, 그리고 에스텔라.
아. <laughs>
<laughs>
아니,
구독자는 추가로는 다섯 개 감사.
아니, 미친놈들 왜 이렇게 많아.
그냥 힘들게 적지 말고 다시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뭘
보기 끊어서
아니
갑자기 안 해. 나 저번 알아.
아니.
네.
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데이브레이크 지금 적으신 거 여명의 가디언, 에스텔라, 트와일라이트 마크 이렇게 네 개는 이십이 성에 윗잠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어, 그렇게
고객님 이것도 받아 적으세요. 고객.
네.
맞추시면 되고, 얘네는 매물이 그나마 많은 편이라 맞추기가 쉬운데 다른 부위들이 이제 조금 문제예요. 다른 부위들이 이제 매물이 많이 없어서 도전자 세트 끼고 있는 쪽 있잖아요. 거기가 좀 애매해. 거기가 매물이 엄청 없어서 제가 어제도 매물을 봤는데 매물이 없어요 그냥.
네.
그래서 다 직작했거든요.
직접 해도 돼요?
아, 아, 그게 직작이 돈이 많이 드는 거는 쌍레 여섯 줄을 만들 때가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디 세 줄 뽑는데 제가 최고로 많이 든 게 삼천만 원이 들었어요. 그 정도로 그 에디 레전더리 세 줄은 좀 빡세요. 그거는 에디 에픽 두 줄 뽑는 거는 진짜 한 몇 억 매수면 돼요.
네.
한 삼억 매수, 오억 매수, 십억 매수 막 이 정도면 돼서 에테르넬 노작을 드릴 테니까 노작으로 윗잠 레전더리 가서 그걸로 이제 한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 요 정도만 뽑아가지고 에디 에픽 두 줄 뽑아서 딱 쓰시면 돼요.
어.
그건 진짜 돈 얼마 안 들어요. 일단은 템을 한 번에 다 맞추려면 좀 머리 아프니까 직작으로 스타트를 끊어볼까요? 잠시만, 이거, 이거 일단은 여기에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잠시만 이거 일단 받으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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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서리속 밑줄 M님 도전 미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씨, 미치겠다. 오른쪽 아래 장비 강화 있죠?
네.
네, 그걸로 이제 하나씩 넣어가지고, 네, 올린 다음에 왼쪽에 잠재 능력 눌러서 어, 저거 재설정 삼 회 눌러서 하시면 돼요.
네. 이게 뭐가 떠야 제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혹시.
아, 덱스 두 줄 뜨면 멈추시면 돼요. 그 레전더리를 일단 보내서 일단은 지금은 그냥 신경 안 쓰고 광클 해도 돼요.
아, 내가 잘못 돌릴까봐 무서워가지고 천천히 하게 되네. 죄송해요. 제가 실수할까봐 자꾸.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포탈 타시는 것도 모르시는데 이 정도는.
네.
어.
잠시만요. 어, 떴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떴다.
와!
왜요? 이거 좋은 거예요? 뭐예요?
와, 삼십삼 퍼센트. 이게 제가 옛날에 이거 뽑으려고 막 백만 원, 이백만 원도 썼었어요. 네, 그거, 그거 고르셔요.
어, 아니, 어떻게 네.
빨리, 빨리 고르세요. 와, 대박. 어, 어, 저기 떴다. 맨 오른쪽에.
어, 이거, 이거.
어, 어, 그거, 그거 쓰면 돼요. 어, 그거 엄청 잘 떴다.
이거요?
올스탯 이탈이라. 이게 다예요. 진짜 돈 얼마 안 들어요.
오.
이제 이거 나머지도 다 똑같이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근데 제 채팅창에 자꾸 화공, 화공으로 보지 말자고 해서 제가 잠깐 이거 그, 어, 귀 좀 막아놓고 잠깐 방송으로 좀 보고 있을게요. 음. 아, 뭘 상상 채팅이야. 닥치세요. 아, 잠시만. 아니, 근데 그거 진짜 구라가 아니고 화면이 좀 더 밝지 않아?
사, 사가.
나만 그런가? 아, 천사백사십이라서. 아, 맞네. 화질이 안 좋네. 웃음 못 참아서 훗 새어나올 땐 진짜 좀 욕했음.
아.
그런 적 없습니다. 마이크가 고장났나봐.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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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뭐해. 아, 잠시. 아니, 이분 손이 왜 이렇게 작아?
아, 어, 여기, 이거.
뭐야, 방금 손, 손 크기 봤어? 뭐야? 아니, 아니, 손이 너무 작길래.
다음에, 어, 마지막.
아니, 손이 너무 작길래. 아니, 씨발. 뭘 개더럽다, 야. 아니, 그냥 손이 작길래. 아니, 벌써 손 보는 게 어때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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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쳤다. 너무 잘 뜨는데?
또 형님 몇 개 반복. 크크 나와도 스타.
어, 근데 나왔는데 어떡해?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장갑은 무조건 크크.
아, 지금 저기 선생님을 찾아야 내가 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남무한 님 다섯 개.
알려드리지.
선생님.
아, 네네네.
근데 장갑은 무조건 크크?
아, 크크 말고 크덱덱 떠도 써도 돼요.
무조건 크가 들어가긴 해야 되는 거죠.
크뎀 팔 퍼에 덱덱 아니면 크덱 올 요 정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laughs> 헤헤, 내가 언제 헤헤라 했어, 씨발. 개새끼들아. 아, 이게 너무 빨리 달려가면 또 좀 그래. 어제 자체 피드백도 했어. 주절주절 안 되기. 자체 피드백 하나 했거든요. 주절주절 되지 않기. 오케이, 확인.
빨리 돌려야 빨리 뜨지. 잘 못 보겠는데 어떡해.
아, 내가 해줘? 그것까지 해줘야 돼? 알았어. 너무 지루하시니까. 그거 additional 재미없으니까 남은 거 저 주시고, 그 스타포스 하고 있죠? 그거 네 개 저한테 넘겨주시고, 그리고 저기 스타포스는 십칠 성까지만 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안 붙긴 해.
어?
왜
오스파울님 별풍선 열 개
내 걸로
보면 잘 보인다고 하시는
감사합니다.
바꿔치라고?
훈이 오열 김윤드님 별
아, 그건 아니지. 아니, 재밌게 하시다 가셔야지. 아니 근데 나 돈 어디 감? 아니 나 오늘 천억 가져왔는데?
십삼 이렇게
와! 샤넬백, 백같이 생겼죠? 샤넬백, 에르메스 장갑.
알파카이카님 별풍 감사합니다. 김윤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까 멘트 기억나지?
이건 그냥
가자 청혼.
이건 터지면 사고라고?
프로포즈인데?
오늘 나 그녀에게 고백하러 가자.
어, 마이너스는 그냥 바로 넘어.
아, 근데 너무 아쉬운 거는 그거야. 이 아이템을 보셔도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신단 말이야. 아, 아쉽네 그거는 좀. 어, 저 이거 템 만들었거든요?
네.
제가 이거 드릴게요.
네.
그 에디 두 줄 다 뽑았어. 이거 공 십일 십일, 그리고 이거 덱스 십삼에 십, 검안불 이거는 세 개씩 돌릴 수 있거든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돌려봤거든요, 잠재를.
네.
아, 근데 크크를 띄웠어요.
진짜요? 진짜요?
근데 additional도 제가 좀만 돌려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additional 기대값이, 아, 이게 잘한 건 아니고, 이게 모르시니까 알려드리자면 이게 additional 기대값이 한 몇천억 매소해요.
네.
이게 엄청 좋은 게 떴어요. 노리진 않았는데.
네. 선생님 멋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 바지도 제가 돌렸,
선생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바지도 돌렸는데, 아, 진짜 얼마 안 돌렸거든요? 엄청난 게 떠버렸어.
진짜 또 <gasps>
장미꽃 피워넣기 하라고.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아, 잘 쓰시고 일단 그거는 추원만 돌리시면 돼요. 다 그 검안불로.
김윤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우 뭐야, 장미꽃 쪽에 미션 성공.
도전 미션 별풍선
장미꽃 쪽에 미션이었습니다. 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야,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와 이게 근데 개지려. 크대골. 와 저거 씨, 나 크대골 한 번 저거 씨 해적것도 존나 돌렸는데 안 나왔는데. 아이 교환 왜 이렇게 많이 하는데. 미친. 주운 주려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어, 이다정에?
이다정이 누군데? 본명이야? 어. 천기운의 장미꽃 씨발.
아, 이게 주우는 바닥에 떨어, 바닥에 구구구구구 개씩 떨굴 수 있는 거야?
하나 박아와? 천기운의 장미꽃? 간다. 천기운의 장미꽃 하나 박으러 간다. 그거 바지 마무리 하시고 그 좀 이따 이게 좀 원래 이게 원래 초반에 뭐 해놓기가 귀찮은데 이게 그것도 하셔야 되거든요.
네.
어빌리티도 하셔야 되거든요. 그것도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 좀 드릴게요. 명성치 좀 드릴게요. 그리고 제 이름 박은 것도 가져왔어요.
어, 진짜요? 와, 청기운. 오케이, 저것도 저 안 버리고 가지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쌤.
그, 그, 어, 어, 아, 그, 그, 아, <laughs>
네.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어, 저거, 이거 혹시 이거 주신 형님이 이걸 바라고 혹시 저한테 주신 건가?
<laughs> 그건 아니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아우, 감사합니다. 저도 잘 보관해 둘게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안 버리겠습니다.
네, 잘 보관해 주세요. 빨리 빨리 도망가.
아, 이것도.
아, 나 이런 철판 까는 걸 잘 못해. 아, 이거 어떻게 말해? 하트귀걸이 저랑 교환하실래요? 이거 어떻게 얘기해? 어, 저 그 이제 알려드릴 거 다 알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아, 네.
네, 이제 그 시청자분도 조금씩 도와주시니까 전 먼저 가볼게요.
아, 선생님 진짜 고맙습니다. 선생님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계속 물어봐도 될까요?
아, 편하게 오세요, 편하게. 그냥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와서 그 구매해둘 테니까 편하게 와서 말씀하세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네. 아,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고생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옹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친추? 어떤 새끼가 내, 잠시만. 스탕님 접었잖아. 미안합니다. 접으셨으니까. 아, 근데 나 원래 친추 먼저 안 거는데? 하... 이 구십구 명의 친구 중 제가 먼저 친추 건 사람이 없습니다. 아, 씨발! <laughs> 아이, 씨발. 아, 까였잖아! 아, 씨. <laughs> 이고백 이 차임.
코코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뭘 친출받아. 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여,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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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지 찾다가, 아니, 아니, 어디 있는지 찾다가. 저 오늘은 좀 일찍 갈게요. 저 너무 피곤해서 오늘 딱 휴방, 휴방 느낌으로 좀 일찍 좀 가겠습니다. 기, 기 다 빨렸어. 가볼게요. 아, 오늘 저녁에 오겠습니다. 빠이용.